사도행전 일 장 팔 절. 그러나 성령께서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능력을 받으리니 그러면 예루살렘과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게 증인이 되리라고 하시니라. 교리적으로 사도행전 십오 장 이후에는 믿음을 들음으로 성령을 받는 거예요. 예수님을 영접할 때. 누구든지 그리스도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 사람이 아니에요. 세상은 전부 보이는 것으로 삶을 판단하는 겁니다. 그래서 성경에서는 속 사람을 꾸미라고 하는 겁니다. 너희는 머리를 닦거나 금으로 치장하지 말라고 하는 겁니다. 갈보리 십자가에서 흘리신 예수님의 피로 자신의 죄가 용서된 사실을 믿어야 하는 겁니다. 아는 것으로는 불가능합니다. 내가 믿어야 구원받는 거예요. 그때에 비로소 죄인이 하나님께 알려지는 겁니다. 그리고 그의 삶도 그리스도의 심판석에서 인정받을 수 있는 길이 열리는 겁니다. 예, 길이 열립니다. 그때서. 하나님의 자비와 긍휼은 과거 갈보리 십자가에서 이미 나타났습니다. 누구든지 예수님을 구주로 믿으면 하나님의 자비 아래 쉼을 얻는 겁니다. 자비란 것은 마땅히 내가 받아야 할 죄의 삯을 받지 않는 게 자비입니다. 마음으로 믿지 않고 머리로 아는 상태에서는 어떤 사람의 행위도 하나님께 받아들여지지 않고 알려지지 않습니다. 어떤 유형의 삶도 하나님께서는 모두 지옥에 던지셔서 태우실 것입니다. 예수님의 피로 구원받고 부활과 영생의 소망을 가진 그리스도인은 증인으로 살아야 합니다. 여러분의 삶이 증인의 삶이어야 합니다. 그리스도의 심판석에서는 하나님이 질문하실 것입니다. 왜 그런 삶을 살았는가? 여러분들은 해명하느라고 진땀을 흘려야 할 것입니다. 이렇게 질문하실 것입니다. 그렇게 바쁜 삶을 살면서 왜 예수님과 교제할 시간은 없었는가? 진지하게 기도하며 능력을 주셔서 약한 육신이라도 마귀의 세력을 쳐부술 수 있었는데 왜 기도하지 않았는가? 하나님 물으실 겁니다. 지혜를 주신다고 말씀하시고 약속했는데 왜 기도하지 않았는가? 왜 죄를 자백하고 여러분의 필요를 간구하지 않았는가? 하나님 질문하실 것입니다. 하나님은 모든 지혜와 능력을 주시려고 준비하고 계십니다. 준비가 되셨습니다. 그러나 사람들은 받을 준비가 되지 않았습니다. 돈과 시간과 건강을 여러분에게 주시고 영원한 생명을 주셨는데 왜 여러분의 몸을 하나님께는 드리지 않았는지 물으실 것입니다. 그래서 구원받는 그리스도인이 첫 번째 해야 할 것이 헌신하는 겁니다. 몸을 하나님께 드리는 겁니다. 이게 목회자가 되라는 말이 아닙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여러분의 살아계실 때 살아있는 이 몸을 산제물로 드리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 삶의 동기와 목적, 이유에 대한 예수님의 질문에 여러분께서 머리를 긁적이면서 쥐구멍이라도 찾지 않으려면 이 세상의 삶은 증인의 삶이어야 합니다.
첫 번째 예, 증인, 순교자는 스테판이었습니다. 증거했습니다. 자신의 생명으로. 그래서 생명의 면류관을 받은 겁니다. 죽기까지 신실하라. 그리하면 내가 네게 생명의 면류관을 주리라. 이 말씀이 그대로 응답된 첫 번째 그리스도인이 스테판이었습니다. 스테판의 설교는 사람의 비율을 맞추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사람의 마음속에 말씀의 칼을 꽂았습니다. 견책하고 책망하고 권고했습니다. 꾸짖었습니다. 이게 성경적 설교입니다. 얼마나 싫어했던지 이 설교를 듣는 사람들은 스테판을 죽여버렸습니다. 한번 들어보십시오. 너희 목이 곧고 마음과 귀에 할례를 받지 못한 사람들아, 너희 조상이 한 것과 같이 너희도 늘 성령을 거역하는도다. 선지자들 가운데서 너희 조상이 박해하지 아니한 사람이 어디 있었느냐? 또 그들은 의로우신 분의 오심에 관하여 미리 말한 그들을 죽였고 이제 너희는 그 의로우신 분을 배반한 자요 살인자가 되었으니 너희가 천사들을 통해 지시하신 율법을 바꿔서도 지키지 아니하였도다. 그들이 이런 말을 듣고 마음이 상하여 그들을 향해 이를 갈더라. 이게 거리 설교의 본을 보이고 있는 겁니다. 증인이 어떻게 거리에서 외쳐야 하는지를 스테판이 본을 보이고 있습니다. 죄인이 반응을 해야 하는 겁니다. 형제들이 거리에서 외칠 때는 이를 갈거나 예, 열받아서 슬리퍼를 던지거나 돌멩이를 던지거나 주먹이 날아오거나 무엇이든지 반응이 와야 하는 겁니다. 그냥 지나가면서 저 아줌마 아저씨들 또 종교행사 하는구나 이렇게 여기에서는 안 됩니다. 죄인들의 마음에 울림을 줘서 반응이 나와야 합니다. 예수를 영접하든지 아니면 이를 갈든지 둘 중에 하나여야 합니다. 이것이 증인이 거리에서 설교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실제로 스테판에게는 돌이 날아왔습니다. 묻어버렸습니다. 그를. 그러니까 설교자는 어떤 자세로 거리에서 외쳐야 하는지를 여기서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전파하는 것이 듣기 싫은 겁니다. 죄인들은. 그래서 귀머거리 독사라고 하지 않습니까? 귀가 없어요. 죄인들은. 말씀을 들으려고 하지 않는 겁니다. 자기 귀를 없애든지 그 말하는 입술을 없애든지 없애서 말씀을 듣지 않으려고 하는 겁니다. 스테판은 사람의 가려운 귀를 긁지 않았습니다. 자신을 돌로 쳐서 죽이려는 유대인들 앞에 스테판은 어디서 용기가 생겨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수 있었겠습니까? 죽음 앞에서도 비굴하지 않고 말씀을 외칠 용기는 육신적인 힘이 아니라 본문에 기록된 성령의 능력을 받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스테판이 받은 성령을 여러분도 다 받으셨습니다. 강성한 지역교회의 일원이 되어서 이런 일을 함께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증인입니다. 마태복음 십 장의 치유는 예수님이 이 땅을 통치할 왕으로서의 표적이에요. 내가 메시아다 하는 거예요. 그 메시아의 표적이 뭐냐? 죽은 자를 살리시는 거예요. 문둥병자를 고치세요. 마귀들을 쫓아내는 거예요. 그 표적을 보이신 거예요. 이 복음은 우리가 지금 전하는 은혜의 복음과 완전히 달라요.
이방인들의 길로도 가지 말고 또 사마리아인의 성읍에도 들어가지 말라 그래요. 이 표적을 행하면서 사도행전 팔 장의 그 능력으로 병을 고치는 이 복음은 다른 나라에 전하면 안 돼요. 여러분도 이렇게 말하면 저주받아요. 뭘 뭐라 합니까? 우리는 예수님의 피로 예, 당신의 죄가 용서되었다고, 예수님 죽으시고 그래서 부활하셨다고, 끝났다고, 이제 더 이상 죄를 위해서 할 수 있는 행위가 없다고, 늦었다고, 이미 이천 년 전에 끝났다고 행위는. 당신이 그 사실을 믿으면 된다고 이 말을 전하는 겁니다. 그러나 마태복음 십 장에서는 십자가도 없고 대속이나 구속, 거듭남이 없어요. 예수님의 피도 없어요. 여기에는. 갈보리 십자가에 매달려서 거부되기 전이었습니다. 왕국이 거부되기 전이었다고요. 그래서 그 왕국의 메시아로서 표적을 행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에게만 전파되었습니다. 그리스도인이 마귀를 쫓아낼 때 구령할 때입니다. 여러분이 죄와 심판과 부활의 능력을 전해서 이 사람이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하잖아요. 즉시 대대로 전해 내려오던 마귀의 저주가 끊어져요. 여기서 말씀을 공부함으로써 성경적 신앙을 뿌리 내릴 때에 그때에 비로소 마귀적 요소가 사라지는 겁니다. 구원받아도 그대로 남아있어요. 그게 하나씩 없애야 되고요. 요새를 파괴하고 또 새로 요새를 구축하는 긴 작전입니다. 이것이 마귀적인 습관, 가치관, 사고체계를 말씀으로 하나씩 다시 세워야 하는 겁니다. 쉬운 게 아닙니다. 이것이. 그래야만이 성령의 능력이 드러나는 겁니다. 다 똑같은 성령의 능력을 받았는데 왜 어떤 사람은 드러나고 어떤 사람은 드러나지 못하는 겁니까? 이 긴 작전입니다. 이게 잘 해야 되는 겁니다. 말씀으로 땅을 파고 석축을 쌓고 밑에 흙을 쌓는 작업이 필요한 겁니다. 마태복음 십 장의 왕국복음은 예수님의 죽음으로 거부된 겁니다. 사도행전 칠 장에서 또다시 거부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유대인의 왕이 유대인들에게 두 번 거부된 겁니다. 그럼 어떤 다른 경륜이 시작되는 겁니다. 그때 더 이상 하나님은 유대인을 다루지 않는 겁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을 하나님이 부르신 겁니다. 그럼 뭐 하셨습니까? 은혜의 복음을 맡기신 겁니다. 표적이 없어요. 더 이상 은혜의 복음에는. 복음의 대상이 다른 겁니다. 마태복음 십 장에서는 이스라엘에게만 전했던 거예요. 사도 바울에게는 모든 민족에게 땅끝까지 전하라 그런 거예요. 마태복음 십 장에 그런 치유나 죽은 자를 살리는 그 복음의 복음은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어야 돼요. 복음을 믿었어요. 이제 내가 천국 복음을 믿겠다. 열매를 맺지 못하면 찢겨서 불에 던져져요. 구원을 잃어버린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대환란 때도 잃어버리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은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하면 예수님의 몸의 일부가 되는 거예요. 영원히 잃어버리지 않아요. 교회 시대에는 성령의 능력으로 은혜의 복음을 전해야 합니다. 은혜의 복음을 전하는 데는 어떤 치유, 어떤 표적도 없습니다. 다만 여러분이 십자가의 능력을 전했을 때 그 사람이 듣고 믿잖아요. 무슨 일이 일어납니까? 그 사람이 영원한 생명을 얻는 겁니다. 여러분들은 영원한 생명을 선물로 전달하는 사람들입니다. 죄인과 하나님을 화해시키는 제사장입니다. 내 지각을 모르는데 내 입이 말해요. 내 의지를 마귀가 점유한 거예요. 하나님은 어떤 형태로든지 의지를 쳐 부수지 않으세요. 쳐 부수고 점유하는 건 마귀예요. 의지대로 나가야 돼요. 하나님 앞에 내 의지로. 거짓말의 아비는 마귀입니다. 자신에게서 우러나와 한 것이니 이는 그가 거짓말쟁이요 또 거짓말의 아비이기 때문이라. 이게 마귀입니다. 하나님의 긍휼은 갈보리 십자가에서 다 나타났습니다. 이미 과거에 긍휼과 자비를 베푸셨어요. 과거에. 지금은 하나님의 진노가 그 사람 머리 위에 머물러 있는 거예요. 그 사실을 믿지 않으면. 신실한 증인은 거짓말을 하지 않을 것이나 거짓 증인은 거짓말을 내뱉을 것이라. 잠언 십사 장 오 절입니다. 신실한 증인입니다. 말씀을 있는 그대로 전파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가진 성경적 신앙이 얼마나 소중한지 그 가치를 아셔야 하는 겁니다. 세상 풍조가 어떻게 변하더라도 이 신앙에 기초한 증인의 삶을 살아야 합니다. 어떤 사람이 죄를 짓고 맹세의 소리를 들으며 그가 보았거나 아는 일에 대해 증인이면서도 그것을 진술하지 아니하면 그때는 그가 자기 죄악을 담당할 것이라. 레위기 오 장 일 절입니다. 증인인데 보았어요, 내가. 그 갈릴리에서 오신 예수님이잖아요. 보았어요, 내가. 십자가에 못 박힌 손과 발을 보았어요. 믿음의 눈으로 본 겁니다. 그런데 말하지 아니하면, 진술하지 아니하면 자기 죄악을 담당할 것입니다. 그리스도는 갈보리에서 일어난 일을 믿음으로 보고 들은 사람입니다. 더 선명한 겁니다. 이것이. 내 눈으로 직접 본 것도 믿을 수 없어요. 귀로 들은 것도 마찬가지예요. 확신할 수 없는 거예요. 그러나 믿음으로 보면 더 정확하게 그 못자국 난 손과 발을 볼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은 예수님을 알고 있습니다. 아는 겁니다. 아는 것입니다 그랬잖아요. 영생은. 이제는 너희가 하나님을 알았고 오히려 하나님께 알려졌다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갈라디아서 사 장 구 절입니다. 여러분은 갈보리 십자가에 높이 매달리신 예수님을 보지 못했습니까? 못자국 난 손을 아직 만지지 못했습니까? 혹시 보고 만지고서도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을 잊어버린 것은 아닙니까? 마귀의 세력이 거짓 증언을 세워 불법으로 예수님을 살해한 그새 증인이 여러분들입니다. 거짓 증인들을 세웠잖아요. 예수님을 고소할 때에. 불법적인 재판을 했고, 그리고 부활하신 예수님의 영이 여러분의 몸 안에 들어온 사실을 여러분 알고 있습니다. 증인이에요, 여러분들. 하나님의 영이 여러분의 몸 안에 들어간 증인들입니다. 자기 안에 계신 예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은 성령이 없는 사람입니다. 상황이 불리하다고 증언을 거부하시면 여러분들은 그 순간 죄를 짓는 겁니다.
바울은 스테판처럼 신실한 증인이었습니다. 주님께서 사명을 주셨기 때문에 자기는 부득불 복음을 전해야 했습니다. 여러분도 마찬가지입니다. 다 사명을 가지신 분이에요. 이런 사람은 자신을 증인으로 세운 주인의 마음을 시원하게 하는 사람입니다. 신실한 사자는 그를 보낸 자들에게 마치 추수 때의 차가운 눈과 같아서 주인들의 혼을 시원하게 하느니라. 잠언 이십오 장 십삼 절입니다. 은혜의 복음이 울려 퍼질 때에 예수님은 마음이 시원하신 겁니다. 사도행전 이 장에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삼십일 절에 보시면 그가 미리 앞을 내다봄으로 그리스도의 부활에 관하여 말한 것은 주의 혼이 지옥에 버려지지 아니하였으며 주의 육신도 썩어짐을 보지 아니하였다는 것이라. 이 예수를 하나님께서 살리셨으니 우리 모두가 그 일에 관한 증인이라. 여러분도 증인입니다. 예수님 죽었다가 살아나셨어요. 죄를 제거하신 거예요. 보라, 세상 죄를 제거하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에요. 이 일에 여러분이 증인인 겁니다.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의 증인이 여러분들입니다. 예. 여러분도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에 관한 증인의 삶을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갈보리 십자가에 나타나신 하나님의 사랑의 의미를 알았다면 증인입니다. 사랑은 그래서 여기에 있으니 그래요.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그분이 우리를 사랑하시고 그의 아들을 우리 죄들을 위한 화목 제물로 보내신 것이라. 그 제물이 하나님의 사랑이에요. 여러분 아셨습니까? 증인이에요. 사랑을 증거하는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십자가에 예수님께서 흘리셨던 그 땅간 눈물과 고통이 하나님의 사랑이잖아요. 그것을 증인하는 증인들입니다. 예수님의 못자국 난 손, 발, 옆구리의 창자국이 자신의 죄 때문이라는 것을 믿었다면 여러분들은 증인입니다. 어떻게 하나님께서 벌레와 같은 사람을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힐 수 있단 말입니까? 웬 일입니까? 웬 은혜입니까 이것이? 물 마시듯 죄를 짓고도 입을 닦는 사람들입니다. 나는 범죄하지 않았다고 말하는 사람들입니다. 창조주가 어떻게 벌레와 같은 인간을 대신해서 수치와 조롱을 당했단 말입니까? 이 질문 앞에 감사함으로 주님 앞에 무릎 꿇고 찬양을 들을 수 있다면 그 사람은 증인입니다. 하나님께서 세우신 종입니다. 증인이라 말은 하나님의 종이란 말이에요. 구원받으면 누구든지 종이고 그 사람이 증인이에요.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사십 일간 제자들을 가르치신 후 다시 셋째 하늘로 올라가기 직전에 말씀이 본문의 말씀입니다. 이제 제자들은 성경적 지식 위에 확신을 가지고 마지막 질문을 하는 겁니다. 이것이 사도행전 일 장 육 절의 질문입니다. 주여, 이때에 이스라엘의 그 왕국을 회복하시겠나이까 라고 하니 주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시기를 너희에게는 그때나 시기를 알게 하신 것이 아니요 아버지께서 자신의 권한에 두셨느니라. 이 왕국이 뭐예요? 천년 왕국. 예수님이 통치하시는 왕국을 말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때나 시기를 너희 알려고 하지 말고 성령의 능력을 받아서 증인으로 살아라, 이렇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예수님의 재림으로 문자적이고 정치적인 왕국이 이 땅에 설 겁니다. 정치적이라는 말의 의미가 우리 지금 이런 정권이 선다는 거예요. 예수님의 정권이 예루살렘에 설 거예요. 그 땅에. 그것이 천국입니다. 제자들은 자신의 생명을 걸고 증인의 삶의 임무를 다 수행하려고 했어요. 스테판이 첫 번째 순교자이고, 주가 말하노라, 너희는 나의 증인들이요 내가 택한 나의 종이니 이는 너희가 나를 알고 나를 믿고 내가 그인 것을 알게 하려는 것이라. 이사야 사십삼 장 십 절입니다. 택한 종이고 여러분 증인이십니다. 그래서 증인은 담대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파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여러분 안에 계시면서 친히 증인의 삶을 인도하시기 때문에 그랬습니다. 여러분 구원받았지 않습니까? 이런 필요와 생각을 하나님 앞에 알려지게 하는 거예요. 인도해 주세요, 하나님께서. 여러분 하나님께서 반드시 보상하는 분이심에 대한 확신을 가지고 기도하는 거예요. 내 기도를 들으시고 보상하시는 분이에요. 악인도 보상하시고. 그런데 사람이 무서워서, 환경이 무서워서 믿음대로 증인의 삶을 살지 못한다는 것은 안타까운 일입니다. 삶이 무섭고 질병과 가난이 무섭고 세상 사람들로부터 왕따 되는 것이 무서워서 성경적 증인이 되지 못한다고 하나님 앞에 변명을 한다면 그것이 하나님 앞에는 어떻게 들릴 것 같습니까? 하나님은 자신의 생명을 걸고 여러분을 구원하시고 증인의 임무를 맡기셨는데, 그러니까 다른 생각하지 마세요. 누가 말하면 여러분 기도로 돌파할 수 있는 거예요. 그리스도인들은. 그 은혜의 보좌 앞에 나갔을 때 문 잠그고 하나님과 독대할 수 있어요. 교리적으로 여러분이 깨끗하잖아요. 도덕적으로 걸리는, 거리끼는 것이 있으면 자백하고 버리면 돼요. 즉시. 예수님 피로 씻으면 돼요. 그거는. 그러면 여러분 삶의 문제를 기도로 말씀드리는 겁니다. 일어나서 네 발로 서라. 내가 이 목적을 위하여 너에게 나타났음이니 내가 본 것과 내가 너에게 나타나게 될 일에 대하여 너를 일꾼과 증인으로 삼고자 함이라. 사도행전 이십육 장 십오 절입니다. 사도 바울에게는 빛으로 나타났잖아요, 예수님께서. 그죠? 예. 저에게는 마음속 생각 가운데 질문을 던짐으로 나타나셨습니다. 여러분에게는 어떻게 찾아오셨습니까? 다 그 간증을 다 가지고 계신 거예요. 다 달라요, 그 간증이. 누구든지 예수님께서 찾아오실 때 정직하게 반응하면 구원받는 거예요. 갈보리의 피로. 예, 부정직하게 거짓말 하려고 하니까, 성령을 가지고 놀라고 하니까 지옥에 가는 겁니다, 그 사람이. 여러분이 처음 갈보리에서 피 흘리신 예수님을 만난 것이 언제였습니까? 그분을 만났습니까? 만났다면 증인이 되어야 하는 겁니다. 믿음으로 본 겁니다, 여러분들은 이미. 그 못자국 난 손을 보았고 찬자국 난 옆구리를 본 겁니다. 못 박힌 팔을 본 겁니다. 가시면류관 예, 머리에 못 박히셔서 피 흘리신 예수님을 본 겁니다. 수염이 뽑히는 예수님을 여러분 보셨습니까? 예, 수염을 뽑혔어요. 얼마나 치욕적이에요. 침뱉음을 하고.
뺨을 때리고 누가 쳤는지 맞춰보라고 그랬어요. 벌레 같은 인간들이. 어떻게 이 악한 세상에서 그러면 증인의 삶을 살 수 있는가? 성령의 능력으로 증인의 삶을 살아야 합니다. 주와 그의 능력을 찾고 그의 얼굴을 항상 찾으라. 역대기상 십육 장 십일 절입니다. 능력을 찾아야죠. 그러니까 그의 얼굴을 항상 찾아야 하는 겁니다. 여러분이 주님을 외면하면 그 다음에는 누가 온지 아십니까? 복음을 거부하면 그 다음에는 마귀가 찾아와요. 하나님의 조언이나 충고를 거부하면 그 다음에는 사탄의 막대기가 오는 겁니다. 자신의 행실이 주의 얼굴빛 아래 있다는 것을 항상 인식하고 성령으로 충만케 해달라고 간구해야 합니다. 그러면 신실한 증인으로서 능력을 발휘할 수 있는 겁니다. 그리스도는 이 능력으로 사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육 장 팔 절에서 보면 스테판이 믿음과 능력이 충만하여 백성 가운데서 큰 이적들과 기적들을 행하더라. 여러분도 말씀을 공부하여 해서 믿음이 형성되면 그 다음에는 성령으로 충만해야 하는 겁니다. 성령의 능력이 여러분을 통해서 밖으로 드러나도록 모든 불경건하고 이기적이고 너저분한 과거의 습관들, 기질들은 발견되는 대로 버려야 합니다. 스테판의 이적과 기적조차도 하지 못한 위대한 일을 그러면 여러분을 통해서 성령께서 하시는 겁니다. 증인의 삶을 살 수 있는 것입니다. 여기 십 절에 보시면 그러나 그들은 지혜와 영으로 말하는 그를 당해내지 못하더라. 영으로 말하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이 믿음이 충만하고 성령으로 충만하면 영으로 말해요. 여기 지혜와 영으로 말하는 그를 당해내지 못한 말은 말이 뭡니까? 말하면 대답하지 못해요. 성경의 말씀은 영으로 말하는 것이기 때문에 능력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내 말과 내 설교를 설득력 있는 인간의 지혜의 말로 하지 아니하고 성령의 능력을 나타냄으로 한다고 했어요. 그러니까 말의 능력이 있는 겁니다. 성경적 말씀일 경우에 증인의 말도 이와 같아야 하는 겁니다. 그러자 그들이 은밀히 사람들을 매수하여 우리가 그가 모세와 하나님을 모독하여 말하는 것을 들었노라고 하더라. 그래 항상 비방하는 자가 생겨요. 이렇게. 스테판의 죽음과 예수님의 죽음과도 유사한 겁니다. 거짓 증언자들이 생기는 거예요. 뭐 이렇게 했다고 하더라. 이렇게. 십오 절 보시면 공회에 앉은 모든 사람이 그를 주시하여 보니 그의 얼굴이 천사의 얼굴과 같더라. 믿음과 성령의 능력에 충만하면 얼굴이 환해요. 그리스도인은 항상 담대한 거예요. 그래서 스테판의 얼굴에 이 빛은 출애굽기에 등장하는 모세의 피부에서 나는 빛입니다. 그 모세는 화장하지 않아도 얼굴에서 빛이 났어요. 스테판도 믿음과 성령의 능력으로 충만한 사람입니다. 그래서 대적자들 앞에서도 담대하게 증인의 삶을 지속해야 합니다. 여러분의 가족과 일가 친척, 친구들, 언니, 오빠, 형님, 동생, 누나, 선배, 후배들에게 예수님의 증인이 되어야 합니다. 제일 먼저. 그 다음에 밖으로 나가는 겁니다. 외부로. 기도해서.
예수님의 피로 당신의 죄가 용서되었다고 말하는 겁니다. 이것이 결론적으로 이겁니다. 예수님의 피로 당신의 죄가 용서되었습니다. 이게 증인이 해야 할 말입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의 삶을 변화시킨 예수님을 전하는 겁니다. 구원받았어요. 이제 내 삶을 예수님 이렇게 변화시켰다고, 우리 가정을 이렇게 변화시켰다고 예, 증언해야 할 임무가 여러분들에게 있는 것입니다. 이런 증인의 삶을 예, 여러분 속에서 능력으로 역사하시는 그분의 역사를 따라 수고하며 애써야 하는 겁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여러분에게 보상하실 것입니다.